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마스크 같은 씌워져 있는 경광등을 소개할 건데, 네, 이거는 어떨 콘센트도 없고 버튼도 없어요. 이거는 여기 이쪽 센서가 화산 폭발할 때, 가스 폭발할 때 울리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스피커입니다. 그리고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이 마스크 트리형 유리를 열 수 있고요. 이 상태에서 만졌을 땐 유리밖에 안 만져져요.
이건 어느 나라에서 왔죠?
중국 나라에서 왔어요. 그리고 저는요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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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나사를 풀어서 안에를 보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아까 이 유리는 만져도 또 안에 있는 경광등이 안 만져졌는데 지금 딱 만져도 안에 있는 이 경광등이 만져져요. 그럼 다시 뚜껑을 덮으면 원래 모습 마스크가 씌워진 경광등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